안녕하세요. 자, 89년 뱀띠죠. 뱀띠가 2025년 한 해에 어떠한 운이 있을까? 이걸 한번 쫙 한번 봅시다. 우선 요 말을 좀 해야 되겠다. 첫 번째, 할 일. 금년 2025년 청사년 푸른 뱀해죠. 운동화 신고 다니시죠? 푸른 운동화, 푸른색이 나는 운동화, 푸른색이 나는 운동화를 꼭 올 1년은 좀 신고 다녔으면 좋겠다. 푸른색은 뭐죠? 욕망, 욕심입니다. 2025년에 89년 뱀띠는 욕망과 욕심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좋겠다. 왜? 좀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막 찌그러들고 엉클어들고 막 이런 마음이 너무 강하게 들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우리 이제 89년 뱀띠 기사생 요 얘기 합시다. 2024년에 저한테 복채 많이 주셨죠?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셨. 2025년에는 더더욱 꾹꾹, 응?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도 부탁을 드릴게요. 네, 고마워요. 네. 자, 89년 뱀띠 한번 해봅시다. 89년 뱀띠는 이런 거야. 뱀이 뱀띠를 만났다. 요게 바로 한자로 쓰면 요런 자가 됩니다. 아, 요거 하나 써야겠다. 이게 뱀사자입니다. 근데 이게 또 뱀사자예요. 뱀이 뱀을 만났다. 응? 자, 같을 공자입니다. 같이 만났다 이거야. 요것은 우리가 바람풍이 됩니다. 바람, 바람, 바람. 응? 그리고 장소는 어디나? 동남풍, 동남방, 동남방. 자, 동남방이 됩니다. 자, 뱀이 뱀을 만나서 같이 하면 바람이 되고 동남방이 된다. 요 말을 먼저 하고 지나갑니다. 자, 어제 한번 봅시다. 자, 남자나 여자나, 응? 새로운 일에 갈망, 욕구가 막 이렇게 부글부글 끓어. 뭐 새로운 일을 좀 해보고 싶다 이런 거지. 그런데 이런 거 있어. 좀 전에 뱀이 뱀을 만나니까 바람이 된다 그랬죠. 바람에 흔들려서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많이 이렇게 흔들려. 요거를 잡아야 돼. 왜? 막 일도 사람도 내가 하는 거 아니야. 내 책임. 내가 모든 걸 책임지고 그 대가를 내가 받는데 어떤 선택을 하든 간에 일단은 내 마음이 중요하죠. 아까 처음에 말했죠.
푸른색 운동화를 신고 욕심, 욕망을 좀 가져라. 이 말씀을 드려가면서, 자, 그러면서 여기 우리가 그런 얘기하죠. 주마가편이다. 뭐 좋은 일이 있으면 더 좋게 달리는 말에 채찍질을 한다. 그러기 위해서 요걸 먼저 합시다. 집안에, 당신 방 안에 붉은 장미를 좀 갖다 놓으세요. 열정의 붉은 장미. 그리고 우리 마노라는 보석이 있죠. 마노. 마노라는 보석을 우리가 반지를 하나 해 끼든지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자동차 갖고 계시죠? 액세서리, 자동차 키 액세서리 원숭이를 갖고 다니세요. 액세서리의 원숭이. 응? 이렇게 하면 당신의 마음에 더 이렇게 좋은 불을 지를 겁니다. 응? 자, 직장인을 보니까 퇴직수가 있네. 그런데 우리 실업자는 취직수가 있어. 취업수. 그러니까 직장인은 꾸준하게 그냥 죽습니다 하고 댕겨요. 그리고 실업자는 여기저기 이력서 넣을 수 있으면 빨랑빨랑 가서 넣고. 자, 그리고 자영업자는 이거 좀 그렇다. 폐업을 한번쯤 생각을 하는 그런 때네 또. 에이, 이거 참. 어찌 됐든 2025년 을사년 청사년에는 내 의지보다는 타인의 그 힘에 의해서 내가 막 끌려다니는 그런 일이 많을 것 같아. 참, 이래서 자신만의 강한 의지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일단 마음 자세가 중요하니까 강한 마음을 일단 가지십시오. 의지라도. 응? 자, 이번에 돈 얘기해 봅시다. 돈 얘기는 허리띠 졸라매고 살아요, 올해는. 응? 왜? 경제적인 사정이 그렇게 썩 좋을 것 같지는 않으니까 허리띠를 졸라매라. 그리고 지나간 과거지사 싹 다 잊어라. 내가 앞으로 다가올 일, 그런 일만을 생각해라. 그리고 실속을 제발, 이제 나이가 89년생 같으면 이제 나이가 몇이야 벌써? 30대 중반이 넘어갔잖아. 이럴 때는 실속을 차려야 되겠죠? 그렇죠? 실속을 차리고 새 사람으로 태어난 2025년 청사년을 우리 한번 보내봅시다. 우리 그 단군 신화 있죠? 우리나라 신화 중에 곰과 호랑이. 호랑이는 이게 인내심이 없어. 근데 곰은 인내심이 있어갖고 그냥 오랜 동안 그 시간을 마늘만 먹고 견뎠잖아. 그래서 사람이 됐잖아. 이렇게 인내와 참음의 시간이 2025년이다. 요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2025년에는 이런저런 그 쓰잘데없는 주위에 인연을 가능하면 좀 이렇게 안 만나고 나 혼자 지내는 방법을 나 스스로 터득해갖고 그렇게 지내도록 해라. 2025년에는 사람이든 일이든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금 아마 그래도 하여튼 철든 나이죠. 철 들면서 첫 번째 닥치는 시련의 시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래갖고 새 사람으로 한번 태어나는 그때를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혹시나 뭐 자격증을 갖고 싶은 게 뭐가 있다면 올해 뭐 홀로 지내는 방법 중에 공부가 제일 좋죠. 그런 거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올 운이 그래요. 자, 그럼 우리 점으로 한번 가봐야지. 또 점에서는 이 코끼리 도장점에서는 또 어떤 얘기를 하시는가 봅시다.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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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89년 뱀띠라 어떤 요 도장 한번 뽑아보자. 어이구, 하늘에 오르는, 자, 하늘 천자네. 하늘에 오르는 운이야. 하늘에는 나 혼자 올라가는 거지 남하고 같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응? 왜? 나 혼자 올라가서 나 혼자의 욕망, 그 뭐랄까, 하고 싶은 걸 해야지. 뭐 남까지 데리고 와서 내가 무슨 성인인가? 성인 아니잖아. <laughs> 자, 여기서 또 하나 뽑읍시다. 아이고, 좋다. 자, 하늘을 가졌는데 또 천지인 삼재를 또 뽑았네. 와, 당신이 마음먹기에 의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딱 줄 하나 그으면 왕자입니다. 이건 당신의 마음이야. 자, 또 우리 89년 하나 더. 어디 요거. 아유, 아이, 커피 두 잔 쏘세요, 저한테. 아, 너무 좋은 거 뽑아준다. 어유, 남령남자? 남령남자는 당신이 어떤 행동, 어떤 처신을 했느냐에 의해서 행운이 옵니다. 남령남자는 행운이 이런 행운이라면 남령남자는 이런 행운이야. 에휴, 피자. 이러면 행운인 거야. 아유, 너무 좋다. 자, 이렇게 좋은 거 어디로 달아나면 안 되겠죠? 우리의 코끼리의 육중한 몸으로 어디 한번 쿵 한번 꽝 찍어서 내 걸 만듭시다. 그래요, 그래요. 자, 어디. 아이고, 이쁘게 찍혔다. 자, 좋은 운을 좋게 만들어서 한번 맛있게 먹어봅시다. 그래요. 자, 감사합니다.